안녕하세요 여러분. 성공합시다. 성공은 성경 공부죠. <laughs> 어, 새로 들어오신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제가 다시 한번 언급했어요. 자, 드디어 이제 우리가 누가복음 끝을 향해서 가고 있는데요. 누가복음이 이십사 장까지 있는데 오늘 이십삼 장 빌라도의 재판 내용이에요. 크리스찬 중에서 빌라도를 모르는 사람은 없을 거예요. 어쩌다가 빌라도는 오고 오는 세대들에게 악인의 대명사가 되었을까요? 그의 선택을 통해서 우리 삶의 기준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보면 좋겠어요. 자, 일 절. 무리가 다 일어나 예수를 빌라도에게 끌고 가서 고발하여 이르되 우리가 이 사람을 보매 우리 백성을 미혹하고 가이사에게 세금 바치는 것을 금하며 자칭 왕 그리스도라 하더이다 하니. 자, 여기서 무리는요, 유대 최고 자치 의결 기관인 산헤드린 공의회 멤버라고 볼 수 있어요. 산헤드린 공의회에서는 사형권이 없었거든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죽이기로 이미 그들 사이에서는 결론을 내린 거죠. 그리고 나서 로마 법정에 정치범으로 몰아가기 위해서 총독 빌라도에게 끌고 간 거예요. 예수님을 첫 번째 백성 미혹, 두 번째 세금 징수 방해, 세 번째 자칭 왕의 제목으로 고발했어요. 자, 삼 절. 빌라도가 예수께 물어 이르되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대답하여 이르시되 네 말이 옳도다. 빌라도가 대제사장들과 무리에게 이르되 내가 보니 이 사람에게 죄가 없도다 하니. 자, 빌라도는요, 예수님한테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이렇게 물었더니 그렇다 이렇게 대답했어요. 빌라도 입장에서는 이거는 정치적인 문제가 아니라 종교 문제로 느껴졌어요. 아무리 봐도 예수가 로마 권력에 위협을 주는 인물로 보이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죄가 없다 이렇게 선고했어요. 자, 오 절. 무리가 더욱 강하게 말하되 그가 온 유대에서 가르치고 갈릴리에서부터 시작하여 여기까지 와서 백성을 소동하게 하나이다. 그랬더니요, 무리들은요, 예수가 갈릴리에서부터 시작해서 온 유대까지 사람을 선동하고 있다고 아주 강하게 말했어요. 여기서 재밌는 거는요, 분명 처음에는 세 가지 이유로 고발을 했는데 지금은 예수님이 백성을 가르침으로 선동했다는 것에 집중되고 있어요. 그들의 본심이 드러나는 거죠. 자, 육 절. 빌라도가 듣고 그가 갈릴리 사람이냐 물어 헤롯의 관할에 속한 줄을 알고 헤롯에게 보내니 그때 헤롯이 예루살렘에 있더라.
빌라도는요, 예수가 갈릴리 사람인 것을 착안해서 갈릴리 분봉왕인 헤롯 안티파스에게 보내요. 마침 유월절이라 헤롯 안티파스가 예루살렘에 있었거든요. 빌라도는 일단 예수가 죄가 없음을 알았고, 또 마태복음에 보면 아내가 웬만하면 예수하고 연관되지 말라고 간구했잖아요. 그래서 최대한 연루되지 않으려고 노력했어요. 자, 팔 절 헤롯이 예수를 보고 매우 기뻐하니 이는 그의 소문을 들었으므로 보고자 한지 오래였고 또한 무엇이나 이적 행하심을 볼까 바랐던 연고러라. 헤롯 안티파스는요, 예수님을 보고 매우 기뻐했어요. 기적을 행한다는 소문을 익히 듣고 있어서 오래전부터 만나보고 싶어 했거든요. 드디어 시대의 마술사를 보게 되었으니까 신이 났던 거죠. 자, 구 절 여러 말로 물으나 아무 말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헤롯이 여러 말로 물었으나 예수님은 아무 대답도 하지 않으셨어요. 자, 이 헤롯 안티파스가 누구예요? 자기 동생 헤롯 빌립의 아내를 뺏어서 결혼까지 한 세기의 스캔들을 일으킨 사람이잖아요. 또 그것을 지적하는 세례 요한도 죽였고요. 예수님은 이적을 보고 싶어서 들떠있는 헤롯에게 대꾸할 가치를 못 느끼신 거죠. 자, 십 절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서서 힘써 고발하더라. 헤롯이 그 군인들과 함께 예수를 업신여기며 희롱하고 빛난 옷을 입혀 빌라도에게 도로 보내니 헤롯과 빌라도가 전에는 원수였으나 당일에 서로 친구가 되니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은요, 이 기회를 놓치지 않으려고 최선을 다해 고발했어요. 헤롯은 자기 수준에 맞게 예수를 극도로 경멸하고 조롱하면서 유대인의 왕이란 제목에 맞게 화려한 옷을 입혀 빌라도에게 돌려보냈어요. 이에 헤롯과 빌라도는요, 원래는 서로 적대적인 관계로 지내다가 이 공공의 적 앞에서 서로 친구가 되었어요. 결국 세상은요, 하나님과 그에 반하는 세력으로 둘로 나뉘어요. 진리를 향해서 모든 세력은 한편이 되어서 공격한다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자, 십삼 절 빌라도가 대제사장들과 관리들과 백성을 불러 모으고 이르시되 너희가 이 사람이 백성을 미혹하는 자라 하여 내게 끌고 왔도다. 보라, 내가 너희 앞에서 신문하였으되 너희가 고발하는 일에 대하여 이 사람에게서 죄를 찾지 못하였고 헤롯이 또한 그렇게 하여 그를 우리에게 도로 보내었도다. 보라, 그가 행한 일에는 죽일 일이 없느니라. 그러므로 때려서 놓겠노라. 빌라도는요, 백성의 리더들 뿐만 아니라 백성들도 불러 모았어요.
리더들의 입장과 대조되는 지지를 얻으려는 마음이었죠. 빌라도는요, 그들이 고발한 백성을 미혹한다는 제목을 가지고 신문해보았지만 죄를 찾지 못했다고 말해요. 자기뿐만 아니라 헤롯도 같은 의견이라며 사형하기는 어렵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징계 후에 풀어줄 거라고 했어요. 두 번째 무죄 선고였어요. 자, 십팔 절. 무리가 일제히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을 없이 하고 바라바를 우리에게 놓아주소서 하니 이 바라바는 성중에서 일어난 민란과 살인으로 말미암아 옥에 갇힌 자더라. 무리가요, 일제히 소리를 질러가지고 이 사람을 없애고 바라바를 놓아주세요 라고 했어요. 유월절에는 우리나라 광복절 특사같이 죄수를 사면해주는 특별 사면이 있었거든요. 이 바라바는 아버지의 아들이란 뜻으로 로마로부터 독립을 무력으로 이루고자 하는 열심 당원으로 볼 수 있어요. 한마디로 정치범인 거죠. 사람들은요, 진짜 아버지의 아들, 하나님의 아들 예수 대신 바라바를 놓아달라고 하는 거예요. 왜일까요? 종교 지도자들은 그렇다 치고 사실 백성들은 조금 전까지만 해도 예수님을 막 환호하면서 따르고 있었잖아요. 사실 백성들이 예수님을 따른 이유는 그를 정치적인 메시아로 봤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지금 보니까 힘없이 잡혀있는 모습에 실망을 한 거죠. 저렇게 무기력하고 힘없는 메시아보다는 차라리 무력으로 독립운동을 하는 바라바가 낫다고 생각을 한 거예요. 자, 이십 절. 빌라도는 예수를 놓고자 하여 다시 그들에게 말하되 그들은 소리질러 이르되 그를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하는지라. 빌라도는요, 다시 한번 예수를 놓아주려고 노력해요. 그러나 이미 마음이 돌아선 민중은요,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소리 질러요. 당시 십자가 사형은요, 반역 죄인들에게만 적용되는 가장 혹독한 사형법이었어요. 자, 이십이 절. 빌라도가 세 번째 말하되 이 사람이 무슨 악한 일을 하였느냐? 나는 그에게서 죽일 죄를 찾지 못하였나니 때려서 놓으리라 하니 그들이 큰 소리로 재촉하여 십자가에 못 박기를 구하니 그들의 소리가 이긴지라. 빌라도는요, 세 번째로 예수의 무죄를 말했어요. 그러나 군중들은 큰 소리로 압박하였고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요구했어요. 결국 그들의 소리가 이겼어요. 빌라도 입장에서는요, 정의보다는 민심이 더 중요했거든요. 그가 임기 초기에 로마 군기에 경배하라고 강압하는 바람에 엄청난 민란이 있었거든요. 그 일 때문에 총독으로서 아직 민심을 완전히 꽉 잡지 못한 상태였어요. 그러니 그의 정치적 생명을 위해서 민심 수습이 현실이었던 거죠. 자, 이십사 사 절 이에 빌라도가 그들이 구하는 대로 하기를 언도하고 그들이 요구하는 자 곧 민란과 살인으로 말미암아 옥에 갇힌 자를 놓아주고 예수는 넘겨주어 그들의 뜻대로 하게 하니라. 결국 빌라도는요, 예수님께 십자가 사형을 언도했어요. 또 그들이 원하는 대로 바라바는 풀어줬어요. 전승에 의하면요, 빌라도는 이 일로 굉장히 괴로워했고 결국은 자살을 했다고 전해지고 있어요. 오늘은 이 빌라도의 태도에 한번 포커스를 두면 좋겠어요. 사실 세 번이나 무죄를 선고할 정도로 빌라도의 판단으로는 예수는 반역죄인이 아니었어요. 너무나 뻔하게 알고 있었지만 정권 유지를 위해서 무고한 사람에게 사형 선고를 내린 거죠. 그 선고를 내리고서도 마음의 찔림이 있어가지고 마태복음에 보면 손을 씻으면 이 사람의 죽음은 나랑 상관이 없다고 말하는 장면이 있어요. 아닌 걸 알면서도 강행했던 실리 추구의 끝에는 죽음이 기다리고 있었어요. 우리에게는 크고 작은 결정의 순간들이 있어요. 특히 우리가 크리스찬으로 살기를 결단하는 순간 우리의 결정은 더 쉽지가 않아요. 작은 이익에서부터 생계, 심지어는 목숨이 걸린 일도 있거든요. 또 세상 사람들에게는 아무렇지도 않은 일이 우리에게는 생명을 건 큰일이 될 수도 있어요. 신상 앞에 절하지 않은 다니엘의 세 친구처럼요. 사실 신상에 절하는 게 뭐라고, 세상 사람들 눈에 거기에 목숨을 걸 일은 아니잖아요. 우리는 모든 결정 앞에서 우리의 삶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기억해야 해요. 여론이 내 인생을 책임져 주는 것도 아니고 실리가 내 인생을 보장해 주지도 않아요. 빌라도가 당장은 민심을 수습해서 정권을 유지했을는지는 몰라도 결국 자기에게 제일 소중한 목숨을 버리잖아요. 또 그 죽음은 영원한 죽음이잖아요. 빌라도가 그게 길이 아님을 우리에게 분명히 가르쳐주고 있어요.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로 뜻을 정한 사람에게는 넉넉히 승리할 수 있는 은혜도 부어주세요. 그 길이 처음에는 가시밭길 같아도 결국은 최고 승리에 이르는 가장 안전한 길이에요. 오늘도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 시선을 고정시키고 진리의 길로만 고고싱해요.